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유전자를 활용한 헬스케어 프로그램을 만드는 스타트업이 생겨나고 있다. 미국의 유전자 건강 정보 분석 스타트업을 벤치마킹해 유전자 분석 서비스를 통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기존에는 어떠한 그런 사후 처방의 어떤 의료 중심의 시대였다면은 이제는 이런 유전자 정보 분석이나 디지털 헬스케어를 이용해서 사전 예방의 건강 관리, 또 맞춤 건강 관리 시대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전자 정보 분석을 위해 필요한 건 이용자의 타액이다. 타액을 이용해 유전자 정보를 분석하면 총 31가지의 분석 자료가 나온다. 체지방 분해 능력, 지방 대사 능력, 유당 분해 능력 등을 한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것을 토대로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제공하는데 이용자는 그곳에 따라 건강관리나 체중관리를 하면 된다. 유전적 특성을 고려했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 운동량과 식이 조절을 할 수 있다. 이처럼 유전자 분석이 디지털 헬스케어와 접목되면서 보다 가까이 우리 삶 속으로 들어왔다.